여러분들을 위해 일회용품을 줄이기 위한 실용적인 팁을 알려줄게요. 정말 유익하고 돈도 절약할 수 있으니 꼭 따라해보길 바래요. 첫 번째 팁은 일회용 컵 대신 개인용 텀블러를 사용하는 거예요. 외출할 때는 항상 텀블러를 가지고 다니면 돼요. 커피를 사거나 음료를 마실 때 일회용 컵 대신 텀블러에 담아서 마시면 환경에도 좋고 플라스틱 사용도 줄일 수 있어요. 두 번째 팁은 일회용 플라스틱 빨대 대신 금속 빨대를 사용하는 건데 이거 진짜 멋지다고 해요. 플라스틱 빨대는 한 번만 사용하고 버리지만 금속 빨대는 계속해서 사용할 수 있어요. 환경에 더 친숙한 선택이지 않겠어요? 세 번째 팁은 일회용 플라스틱 봉투 대신 에코백을 사용하는 거예요. 에코백은 한 번 사면 계속 사용할 수 있어서 좋아요. 장 보러 갈 때나 물건을 옮길 때마다 플라스틱 봉투에 돈을 쓰지 않아도 돼서 돈도 절약되고 환경도 지킬 수 있지요. 네 번째 팁은 일회용 접시와 일회용 이쑤시개를 사용하지 말고 식기류를 사용하는 건데 요리를 할 때 야외에서 식사를 할 때라도 일회용 접시는 사용하지 말자고요. 대신 식기류를 사용하면 물론 일회용품보다 환경에 친숙하고 식후에 일회용 쓰레기를 버리지 않아도 돼서 좋아. 이렇게 일회용품을 줄이기 위한 실용적인 팁들을 알려줬어요. 이렇게 조금씩 신경 써서 일회용품을 줄이면 프로 환경인이 될 수 있을 거라 믿어요. 환경을 위해 애써보자고요.